안녕하세요.
아,
<laughs> 오늘 요리는 김치전 and 파전 and 애호박 부침개인데요. 너도 말해줘. 보성아 잘 보고 있니? 널 위한 영상이야.
보성아 고마워. 너 나 누군지 알지?
승아, 너도 목소리 나가도 돼.
너도 말해. 보성이가 볼 거야. 정보성. 계란 몇 개 할 거야?
계란 두 개 넣어야지.
두 개야 딸랑.
이거 하는데 뭐 많이 넣는다고 그래?
두 개? 부침개 우리 한 판이면 끝나는데 괜찮아?
아니, 냄비 어디 있냐, 승훈아?
냄비. 우리 집 냄비 없어.
아까 있던 거 있잖아.
아, 저기 우리 설거지 안 했다.
아,
여기다 다 해버릴게. 보성아, 영상 좀 길 수도 있는데 잘 봐주길 바래.
다 봐야 돼.
오늘의 요리는 뭔가요?
방금
방금 말했잖아요.
아,
야, 줘봐, 너 찍고 있어? 어, 찍고 있네.
이걸 이렇게 확인하는 거야?
우선은 이걸 씻어줘야 돼. 왜냐? 더럽거든. 그 끝에 싹 뚝 해주고 윗둥이 싹 뚝 해주고 이거 이제 촥. 아, 존나 존나 멋있다.
나 이거 비빈다.
야, 우리 엄마가 이 영상 안 보길 바란다.
나도 내 아는 사람이 안 보길 바란다.
보성이밖에 안 볼 거야? 보성이 보고 잘라야지. 이거 넣어야지 이제. 이거 넣고 물 좀 넣고.
섞어 비벼야지.
내가 널 사랑할게.
야, 튀김 얼마나 넣어야 되지?
튀김가루? 인간치 넣어. 어차피 물도 넣어야 돼.
좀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또.
이거 어느 정도 넣어야, 어느 정도 잘라야 돼? 밑둥이 잘라야겠지?
이거면 돼? 더 넣어야겠지,
아이씨, 많이 넣어. 팍 나 팍.
어때?
응? 더 넣어.
나 몰라.
너 윗둥이 자르고 있어봐. 내가 이거 할게.
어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윗둥이 자르고 있어봐. 아, 근데 이게 원래 이 밑둥이도 먹지 않아?
당연히 먹지. 왜 잘라?
아, 더럽잖아.
아, 그럼 잘라.
이 윗둥이 자르고 있어. 내가 이거 하고 있어.
뭐 어떻게 자르라고 이걸?
칼로 위 끝부분 좀 더럽거든? 끝부분 딱 해줘. 이렇게 자르는 거 그냥 귀찮아.
뭐 그렇죠. 야, 방송하는데 무조건 앞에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왜, 너 방송 욕심내.
나 살게.
파전 많이 먹을 거야?
몰라.
승아, 파전 많이 먹어?
응.
어? 안 먹는다며.
그러니까.
오케이.
야, 근데 <laughs> 이대로 넣을 거야?
넣고. 어?
잘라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그 정도면 됐지 뭐.
이대로 넣는다고 파전에 그냥?
반 자르든가. 왜?
3등분은 돼야 될 것 같은데.
가위로 잘라버려 그냥.
아니야, 칼이 더 나을 거야.
그냥 탕 하고 넣으면 되지 않을까?
얼마나 많이 먹으려고 그래? 많이 너무 많지 않아 그럼?
그러면은 요 정도?
갑자기 이게 인기스타가 되는 거 아닐까?
에이.
뭐 메리트가 없잖아 우리.
왜 존나 멋있지 않아?
뭐가? 아, 우리가 요리 잘하는 것도 아닌데? 야, 중간중간 재미도 없잖아.
나 존나 섹시하다 느끼는데? 너 거 노래 틀어. 너 걸로.
이건 충분하지 않을까? 너무 크지 않아?
아니 원래 파전이 이렇게 한 뭉퉁이 넣어가지고 위로 딱 덮는 느낌이거든? 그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니? 그래도?
야, 이걸 내가 찍는 것보다 너네들 찍는 게 나아.
왜?
그럼 너가 나와야 돼, 방송에.
내가 왜 나와?
나 누가 요리해?
그럼 누가 어떻게 찍어?
딱.
아, 솔직히 귀찮지?
어, 지금 팔 아파.
아, 그 정도야?
어.
몇 분 찍었는데? 5분 찍었냐?
그럼 여기다 올려놓을게 그냥.
응.
와, 내 팔도 개멋있는데?
됐어. 어? 몇 개 그냥 반만 썰었어.
그래? 좀 물게. 깔끔하쥬?
아, 원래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나도 잘 섞지 잘 섞지.
닭가슴살 딱 넣어가지고 단백질.
원래 기름 빼지 않냐?
아이씨, 기름도 단백질 일부야. 이렇게 하면 금방 끝나겠다.
다, 그러겠지? 금방 끝나야 되지 않을까?
하고 먹방하고 하고 먹방하고 하면 되겠네. 총 영상 3개 올라가겠네. 우선
그럴 거면 처음에 세 개 시키면 안 됐지.
파전? 아니야, 근데 이게 만들고 직후로 먹어야지 맛있어. 알지 알지. 이거 방에 넣어놔야 돼. 기름 좀 제일.
야, 힘들어.
뭐야? 오케이. 줘. 뭐 이 정도면 됐겠지 뭐.
그 파 돈다.
아, 파 넣는 게 아니라고. <laughs> 이거.
뭐?
아, 약간 후추가 안 돼야 돼. 맞아. 아차차.
아차차차차.
차차.
야, 파는 남는 거 어떡해? 파 다 넣을 거야?
다 넣어야지. 이걸 넣는다는 거야?
응.
색깔이 좀 이상하긴 한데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으면 됐어.
우리가 하니까 원래 하면은 힘들면 맛있어.
파는 왜 안 잘린 거구나. 이거 잘라내야 돼서 간다 이거.
응, 이거 버려. 청양고추 넣어야 돼, 맞아.
몇 개?
세 개?
세 개는 넣지. 젓가락 뭐? 두 개만 넣어도 되지.
그리고 이거를 딱 붙이고 위에 딱 붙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같이 착 넣고 위에 딱 덮고 그다음에 탁 하고 치 하고 이제 먹방 북 하고 끝. 스텝. 야, 소스 그릇을 여기다 할까? 여기다 해도 되겠지? 간장이랑 참기름 넣나?
고추 여기다 넣어?
넣는 건 좀 그렇고 그냥 위에 올리자. 할 때. 굽자. 지금 너 굽는 거 잘하냐?
어?
굽는 거 잘해?
굽는 거? 왜?
나 굽는 거 잘 못하거든.
나 고기 알바집이야. 오케이.
Of course다.
나 고기 개잘 구워. <laughs> 이거랑 메리트가 맞을까?
뭔가 잘 맞물리긴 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스 완료.
벌써? 소스 먼저 만들었어? 한 판으로 끝낼 거야?
아, 우선 한 판 하고 먹고 이거 끄고 한 판 더 하고 하면 돼.
그러니까 두 판? 한 판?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로 한 판 딱 할 거야?
어.
이거 다 부을 거야?
아니, 다 안 붙지.
그러니까 두 번 나눌 거지?
음.
그럼 고추도 두 번 나눠야겠다. 파랑.
그럼 고추를 더 잘라야지. 야, 이거 좆됐다. 간장. 간장 먹어봐.
존나 맛있어?
음.
오케이.
오빠 좆됐어.
오빠 진짜 상남자네. 야, 반만 쏜다 이거.
음. 고추를 더 넣어야지 않을까?
그래.
세 개 더.
어, 걔 두 개 다 했다 넣어놨는데?
그거 하나 크게 먹고 하면 되지.
이거 내가 우리 주방 이모가 이거 두 개씩 자르던데.
그래? 내가 찍어줄게. 나 카메라맨이거든. 뮤비처럼 찍어줄게.
최대한 빠르게.
뮤비 원래 이러잖아. 됐어. 보성아, 너 때문에 이게 무슨 고생인지 모르겠다.
덕분이라 해주자.
그 맛있는 우리 식사를 제공해주는 정보성님께 고맙습니다. 5천 후회해줬지만 이걸 보시는 다른 분들도 후원을 해주시면 제가 요리 영상 찍어드릴게요.
진짜 재미는 없지만, 아 재미있을 거야 우린.
동물의 숲 보는 것보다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솔직히. 아, 이거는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사칭하면 안돼. 이거 욕먹어, 욕먹어.
아니 전에 있냐 이거.
160만 동물의 숲 대원들에게 이제 하자. 기름 충분히 해줘야 돼 이거.
어 맞아 맞아. 순간 조금 넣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가오 있지 않냐.
야, 근데 망할 것 같기도 하고. 괜찮겠지? 숟가락은 빼놓지.
충분히 다 열을 가해주고.
응. 야 씨발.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거 맞지?
근데 내가 먹었거든? 간장이 좋대. 간장 먹어봐. 진짜 개 진짜 막 싸.
왜냐면 진간장이잖아. 진간장은 맛있어.
오케이. 우선 붓고
좀 적당히 부어. 반만 부어. 좀 더. 오케이.
펴줘 펴줘 펴줘.
너무 좀만 더 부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김치 왔어?
아니 이건 파전이야 승훈아. 이거 펴줘 펴줘 펴줘.
야, 너무 얇아도 안 좋은데 이거.
아, 얇으면 존나 바삭바삭하니.
이게 아니라 얇으면은 뒤집기가 힘들거든. 중간에 다 끊어져. 기름 너무 많나? 충분하겠지.
그리고 위에 파를,
파파파파파파파.
청양고추를.
생각보다 너무 적은 것 같기도 하고. 파만 존나 많은 것 같은데 그냥.
파전이잖아.
오케이.
와, 존나 멋있다. 손 넣는 거 봐. 와, 씨, 개섹시한데?
왜 저래?
핏줄. 방금 도라에몽이었다. 미친. 그리고 위에 이걸 덮어줘야 돼.
좋아 좋아. 빨리. 좋아. 그만 그만. 다음 내가 안 할 거야?
다음 거? 다음 거 조금 하면 되지. 저 이거 먹방하고 하면 돼. 내가 널 사랑할게. 내가 널 지켜줄게.
아 근데 이거 한 번에 뒤집을 수 있어?
와, 좆됐다 좆됐다. 진짜 개맛있겠다. 밑에 봐봐, 밑에 익었나.
잠깐만. 아 씨발.
와, 향기 이거 진짜.
아직 안 졸였어, 아직 졸였어, 아직 졸였어.
아, 이게 향기 맡으신 분들은 진짜 아실 건데. 와봐, 냄새 맡아봐.
야, 존나 맛있는 냄새나.
어.
개꿀맛. 조금 더 익었다, 조금 더.
뒤집을 때 이거 팔을 되나? 아니, 비슷하겠지 뭐.
몰라.
저 같이 넣고 돌리는 건데.
야, 뭐야, 근데 너무 못 뒤집을 것 같은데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망할 것 같은데? 진짜로 해?
어.
파 다 떨어질 것 같은데?
아, 떨어져도 어차피 밑에 둘. 아, 이렇게 딱 하면서.
어. 봐. 바로.
좋아, 야, 아,
아, 진짜 할 수 있어?
음.
와! 아, 한 번, 한 번 더.
하지마! 하지마!
와! Look at my dad! Look at my, look at my, look at my dad!
아, 다행이다.
이게 맞나?
야, 우리 소금 없지 그냥 거.
후추 넣었어 거기다.
아, 후추 넣은 거야.
이건 진짜 극소수로 해야겠다.
어, 자, 조카, 이건 나 먹었나? 먹어봐. 아, 보여줘야지.
익었어.
그래? 근데 왜 뱉어?
그지?
우와, 뭐야 이게? 어, 나와. 이렇게 봐봐.
봐봐, 봐봐. 와!
야, 뒤집어야 돼, 뒤집어야 돼, 뒤집어야 돼.
보임, 보임, 보임?
야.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제대로 보인다, 제대로 보인다.
아, 이게 코리안식 피자구나.
야, 근데 너무 두껍다.
그니까 너무 두껍다 했잖아.
좀, 야, 내가 두껍다 했잖아.
너 너무 얇아도 안 된다며.
아, 그런가? 아, 근데 파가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모르겠다.
이게 잘라서 먹어야 돼 원래.
가위를 득득득 잘라가지고 이렇게 득득득.
닭가슴살 넣어가지고 단백질이 그득그득하니 들어있어요. 아니 이걸로 애호박전을 해 먹을까?
그래도 되고.
그렇게 해먹고 맞아.
조금만 더 만들어가지고.
판 남은 거 어떡하지? 이거? 나중에 해먹을까?
야야야야.
어?
아래 조금 탈 뻔해, 탄 것 같기도 하고. 어, 이러고 먹어?
먹을까? 근데 좀 먹어볼게.
접시가 없긴 한데.
아, 근데 이게 뜨거울 때 먹어야 진짜 맛있어. 익었지?
어, 다 익었어. 익은 거 맞겠지?
야, 가자.
오케이. 야, 책. 젓가락이라도 갖고 와봐.
젓가락 나도 없어 다.
이런 거 찍을 수.
너 안 먹게?
응.
왜?
진짜 안 먹어?
응.
진짜 개꿀 맛이야 이거.
야, 이거 너 안 먹어 후회해.
일단 올려놓고 찍으면 돼.
여기다가요. 이런 각도를
반대로 세컨으로 바꾸면 되지 않을까?
됐습니다. 그럼 다시 껐다 켜야 될 거야.
아, 이쪽으로 하면 되겠네.
그럼 우리가 이렇게 먹어야 돼?
응, 의미 없잖아 어차피. 아, 정보성 이 새끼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해야 돼?
잠깐만, 승우야.
난 진짜 맨날 느낀 거지만 우리 집에 집게가 있었으면 좋겠어.
와, 됐다, 야. 승우아 와봐.
아니 너무 빨리 자른다. 야, 아삭 소리가 나 진짜.
좀 먹을 줄 아네.
그러니까 딱 잘라야지.
와, 근데 야, 일로 와봐.
야, 자르는 소리 봐. 자르는 이렇게 돼.
와, 근데 맛있겠다.
그러니까 먹어.
야, 이거 뭘 됐어요?
됐어. 하나씩 집어서 먹어.
아, 이거 해봐야, 이거 해봐야.
들어봐 그러면. 반만 더 자를까?
밤만.
그 사람의 반만 잘라주면.
어? 이거 견뎌.
이거 너무 두꺼웠나 봐.
승아, 약간 레어인데 괜찮지?
왜?
<laughs> 레어야 약간. 조금 더 익었어. 겉에만 익었는데? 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먹어도 돼.
아니 그냥
좀만 더 익혀야겠다. 이건 먹어도 되거든? 이거 한 입씩 나눠 먹을래?
겉에 건 먹어도 되지 않을까? 가운데 게 좀 드리고 올게. 이거 좀 더 얇게 해야 될 필요가 있어.
힘들어? 와, 쌌다 쌌다 쌌다.
봐봐, 겉에는 익었어. 오!
널 사랑하진 않아. 아이고야. 아, 바닥 닦아야겠다 이거 먹고 나서.
어?
바닥 봐봐.
받아.
기름 때문에 또 찐땡인가? 그치?
물티슈 닦아줄게.
야.
야, 성아, 우리 방송 중이죠? 야, 방송에 아무도 안 나오면 어떡해?
아, 어차피 정보송밖에 안 봐.
너 이거 진짜 풀로 올릴 거야? 하긴 우리는 올릴 게 없으니까.
아니, 끊고 김치 부침개 할 때 다시 켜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거.
밥 먹을 때는 이거 풀로 해야지.
오케이.
이 주장이 중요하지.
주작하면 안 돼.
야, 주작은 우린 절대 주작은 없다.
노주작주.
왠지 알아? 주작할 게 없거든. 인정?
그 사람의 나 이거 하나 먹어볼래.
이거?
어.
아, 좀 이따 좀 이따 먹어. 다 먹을 때.
엥? 조금 탄 거 같은데?
안 탔어?
원래 어느 정도는 타야 맛있어.
오, 일에 집중하는 남자 멋있어.
찍은 줄 몰랐네요. 이거 하나 올려줘야겠다 그냥.
응?
이거 하나 올리고 끝내야겠다. 귀찮다.
응.
승훈아 일로 와. 자, 간장 찍어 먹어.
야, 나는 왜 젓가락 하나냐?
저기도 올려놔.
아니, 젓가락이 왜 나 하나냐?
하나 더 있잖아.
어.
와.
닭가슴살이야 이거.
나 이렇게
원래 딱 이거 딱 이거 딱 이거
아,
알지 알지 알지
딱 이거
흔들려, 흔들려.
알지 알지 이거 알지.
딱 이거 딱 이거 뭔지 알지? 아니야, 한번 들어봐, 한번 들어봐.
아, 맞아. 잠깐만, 내가 이거 연출해줄게.
원래 이거야, 이거. 원래 딱 이렇게 하는 거야. 딱 카메라 넣었잖아, 딱 이렇게.
연출해줄게.
에임 적어줘요.
여기도 맛집 저기도 맛집, 아 맛있는 맛집들이 많은 오늘의 맛집 강승훈네 파전집.
에, 안녕하세요.
아.
이 파전을 보자면 이 닭가슴살과 이 파전의 이 조합.
Oh my god, 두툼하게 아주 윤기가 차르르 흐르고 있군요.
Oh my God.
여기도 맛집 저기도 맛집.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리 와, 미친 새끼야.
와.
맛있어? 응.
승훈아 이거 좀, 아니 저 여자 놔두자 저기다. 승훈아 와서 먹어. 단백질 넣었어 이건. 닭가슴살 있어.
저기.
아, 존나 맛있네.
한 먹고 동생 먹어.
응? 이제 비 오는 날엔 파전이지. 아, 먹어.
설거지 내가 이렇게 치우고 있는 거 할래?
뭘? 뭔 말이야?
설거지랑 치우기.
아, 그래?
어.
아, 고추 맵다.
좀 맵다. <laughs>
응, 매워.
근데 입에 지금 바삭바삭거리면서 막 이렇게 이 바삭바삭거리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딱 고추가 딱 나타나더니 갑자기 이제 고기가 딱 씹히면서 그냥 환상 환상.
야, 나 라이프 야, 승아 너 뭐 나온다.
쌌어 쌌어.
싸싸브로.
아, 존나 맛있다.
애호박전도 해먹어야지. 애호박도 맛있는데.
좀 두툼하다 이거.
닭가슴살 들어가지고. 그냥 먹으면 간장 참기름 써야 되는데.
그치.
간장은 난 좀 많이 찍어야 맛있던데.
보성이 부러워하겠다.
음.
군대에서 침 꼴깍꼴깍 흘리면서 내일 아침 문 똑똑 누르는 거 아니야? 서코야 나왔어! 나 탈영했어!
잡으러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여기도 맛집 저기도 맛집 막 맛있는 맛집들이 많은 오늘의 맛집은? 보성이 고맙다 해.
감사합니다.
말을 하고 가요 그거. 그거.
아 먹어라.
보성아 고마워.
어, 센스가 없네. 이 친구들.
뭐.
아 구독자인데.
아, 이리 오세요.
아! 야야야! 간장 안 찍었잖아.
아, 아.
야 친구 잃기 싫다 걔. 손 딱 딱 하고 들고. 아, 에, 아.
아, 진짜.
벌려.
주둥이 벌려.
벌려.
아.
맛있다.
이거 먹어라.
야, 먹어라.